LEYDUN 핫 잭 미노우 낚시 미끼. 이 제품은 상면 공략에 최적화된 topwater hard bait 루어입니다. 길이 107.7mm, 무게 30g으로 설계되어 중장비 스펙의 낚싯대와도 안정적으로 매칭되며 긴 비거리 캐스팅과 정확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루어 내부에 탑재된 강력한 knocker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흔들 때마다 들리는 소리는 마치 jackhammer 같은 강렬한 금속성 진동음을 내며 이는 포식어의 청각을 자극해 공격 본능을 유도합니다. 물고기에게는 마치 침입자가 나타난 듯한 경계심을 불러일으켜 반사적인 입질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착된 훅은 날카롭고 내구성이 높아 별도의 교체 없이도 바로 실전에 투입할 수 있으며 바디 마감과 고리 마감도 단단하게 마무리되어 반복 캐스팅 시에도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물살을 가르며 흔들리는 움직임이 리얼하게 구현되어 상면을 유영하는 베이트 피시를 그대로 흉내내는 것이 이 루어의 강점입니다. KastKing Brutus bait 캐스팅 릴. 이 제품은 선상 낚시와 생활 낚시에 최적화된 베이트 릴로 합리적인 가격에 탄탄한 기본 성능을 갖춘 가성비 모델입니다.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특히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낚시 등 선상에서의 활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릴링감은 비교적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드랙 조절이나 브레이크 시스템도 유격 없이 정확하게 작동해 조작성과 신뢰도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낚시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하고 있어 첫 릴로 선택하기에도 좋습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만족스러워 다양한 어종을 노리는 낚시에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아 가성비를 중시하는 낚시인들에게 꾸준히 선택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접이식 낚시 양동이. 이 제품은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납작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으며 휴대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캠핑, 낚시, 트레킹, 차량용 비상용수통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차량 트렁크나 캠핑박스 안에 넣어도 부담이 없을 만큼 컴팩트하게 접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이나 짐이 많은 상황에서도 효율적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내구성이 좋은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물을 담아도 형태가 잘 유지되며 외부 충격이나 마찰에도 강한 편입니다. 낚시용 밑밥통, 간이 세면통, 캠핑 설거지통, 반려동물 물통, 차량용 세차통 등 용도도 매우 다양합니다. 휴대성과 실용성을 모두 고려한 다용도 아이템으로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이라면 하나쯤 꼭 갖춰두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Rapala 편광 낚시 안경. 이 제품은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편광 선글라스입니다. 선글라스는 편광 렌즈를 사용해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햇빛 반사로 인한 눈부심을 줄여줍니다. 특히 물가나 도로처럼 반사가 심한 환경에서 시야 확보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운전, 낚시, 등산, 자전거 등 다양한 야외 활동 시 매우 유용합니다. 프레임은 가볍고 착용감이 우수하며 장시간 착용에도 귀나 코에 부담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만 얼굴형이나 코 높이에 따라 착용감 차이가 있을 수 있어 특히 코가 낮은 분들은 착용 전 유의가 필요합니다.
이 선글라스는 일상용으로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한 유니섹스 스타일로 제작되었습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의상과 잘 어울립니다. 필수적인 기능을 갖추면서도 부담 없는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개 구매해두고 상황에 따라 바꿔 쓰기에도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LINNHUE 잉어 낚시릴. 이 릴 시리즈는 가성비와 내구성, 그리고 기능성을 모두 고려해 설계된 제품으로 민물 낚시는 물론 바다 낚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릴의 외형은 알루미늄, 합금 등 금속 재질로 구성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스풀과 기어 부분은 정밀하게 가공되어 있어 릴링 시 부드러운 회전감을 제공합니다. 내부에는 기본적인 윤활 처리가 되어 있어 별도의 손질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핸들 조작감이 가볍고 회전이 부드러우며 기어비가 적절하게 맞춰져 있어 입질을 감지하고 제압하는 데 있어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특히 드래그 시스템이 잘 잡혀 있어 큰 고기와의 파이팅 상황에서도 밀리지 않고 안정된 제어가 가능합니다. 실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성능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호평을 받고 있으며 다양한 사이즈로 출시되어 사용자의 스타일이나 타깃 어종에 따라 폭넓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LEYDUN 마이크로 핫 낚시 라인. 이 300m 길이의 합사 라인은 다양한 굵기로 제공되며 강도 또한 11.5lb에서 최대 41lb까지 폭넓게 선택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균일한 굵기와 튼튼한 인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본산 합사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강도 대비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많아 초보자부터 중상급자까지 널리 추천되고 있습니다. 라인이 부드럽고 매끄러워 릴링 시 저항이 적고 라인 코팅이 과하게 두껍지 않아 실제 사용 중 품질 변화도 크지 않습니다. 낚시 현장에서 직접 사용해본 사용자들은 특히 문어낚시, 쭈꾸미 낚시, 갈치낚시 등에서 성능에 큰 문제 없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다는 의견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LEYDUN 합사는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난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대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원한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시즌마다 미리 쟁여두는 사용자도 많을 정도로 재구매율이 높은 상품입니다. MBLN 초경량 휴대용 뜰채. 이 제품은 총 길이 328cm의 다용도 뜰채로 튼튼한 구조와 뛰어난 확장성 그리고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손에 들었을 때 묵직한 안정감이 있으면서도 긴 시간 사용에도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 무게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또한 나사식 조절 방식을 채택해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길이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이 방식은 단단히 고정되는 느낌을 줘 현장에서의 신뢰도와 내구성을 높여줍니다. 망의 헤드 크기는 약 45cm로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단순한 소형 어종뿐 아니라 중대형 어종이나 미끼 채집용으로도 충분한 기능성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힐 만큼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며 가성비 중심의 소비자에게 매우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낚시, 채집, 야외 활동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장비를 찾는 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트리플 낚시 후크. 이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된 삼지창 형태의 treble hook입니다. 정밀하게 가공된 바늘 끝은 매우 날카로워 물고기의 입에 빠르게 침투하며 강한 힘을 받아도 쉽게 휘거나 부러지지 않을 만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바늘의 전체적인 구조는 균형 있게 설계되어 있어 루어나 미끼에 안정적으로 장착되며 입질 시 훅 세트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특히 소재 자체가 단단하고 무르지 않기 때문에 큰 힘이 걸리는 상황에서도 바늘이 벌어지지 않고 원형을 잘 유지합니다. 낚시 중 반복적인 사용에도 마모가 적고 표면 처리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 부식에 대한 저항력도 우수합니다. 여러 사용 환경에 잘 견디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민물 낚시뿐만 아니라 바다 낚시 등 다양한 낚시 상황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treble hook은 날카로움, 내구성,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초보자부터 숙련된 낚시인까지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퀄리티 높은 구성품입니다. ROLLFISH 초경량 루어 낚시대. 이 제품은 선상 광어 downshot부터 문어, 민어, 우럭 같은 중대형 어종까지 폭넓은 대상 어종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낚싯대의 가장 큰 장점은 튼튼한 소재와 높은 강성으로 탄탄한 카본 소재를 사용해 강도가 높고 휘어짐이 적은 빡대 타입의 로드로 제작되었습니다. 초리대부터 손잡이까지 전체적으로 단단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무게감 있는 루어나 깊은 수심 낚시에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낚시 초보자들이 입문용으로 선택하기에 부담 없는 가격이며 중급자나 상급자가 보조 장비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낚싯대는 낚시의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다양한 실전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네이처하이크 터널 텐트. 이 제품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4에서 6인용 카키색 대형 텐트로 특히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거실형 텐트보다 여유 있는 내부 공간을 제공해 퀸 사이즈 에어 매트를 깔고도 넉넉한 수납 및 이동이 가능합니다. 낚시 장비나 쿨러, 의자 등을 함께 보관하거나 간단한 조리 공간을 만드는 데에도 부족함이 없고 내부가 넓어 비바람을 피해 여유롭게 쉴 수 있습니다. 이너 텐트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계절이나 용도에 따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고 이너 없이 쉘터 형태로 활용하면 낚시 포인트에서 빠르게 휴식 공간을 확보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공간 활용도, 방수력, 설치 편의성, 가격까지 고려할 때 이 텐트는 낚시용 쉘터를 찾는 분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실속 있는 낚시 캠핑을 원한다면 이 텐트 하나로 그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